흐릿흐릿해. 오늘 원래 밖에 나가서 좀 예쁜 배경과 함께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날씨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또 찍게 되었습니다. 다섯 봉지에 삼 달러였나? 그렇게 해서 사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제가 저번 주에 남긴 큐 앤 에이 영상에 대한 답변을 오늘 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, 운전면허 공증을 요즘도 받아야 하나요? 국제운전면허증 발급받아도? 어, 둘 다 일단 받아도 되는데 국제운전면허증은 어, 유통기한이라 그래야 되나? 사용기한이 일 년인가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공증 받으시는 게 더 나아요. 그리고 공증보다 더 좋은 게 이제 만 이십오 세 이상이시면 호주 드라이브 라이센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신청하시면 신분증 대용으로도 쓸 수도 있고 되게 좋습니다. 두 번째 질문, 농장에서 먼저 돈을 몇 달 벌고 도시로 와서 영어 공부 및 문화 체험을 할 것 같은데요. 어, 보통 그렇다면 언제쯤 가는 게 좋을지와 이 계획의 힘든 점 같은 거를 알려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농장을 바로 갔어요. 처음에 호주 오자마자 농장 가니까 와, 내가 이러려고 호주에 왔나 그런 생각도 들고, 일도 진짜 힘든데 돈은 또 돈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와, 진짜 멘탈이 붕괴되어서 한 이 주인가 삼 주 만에 다시 돌아왔던 적이 있는데, 일단은 정말 정신력이 좋고 체력이 좋고 돈에 그렇게 큰 생각이 없으면은 농장에 가도 되는데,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다. 그럼 먼저 시티 생활하고 이제 호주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 농장에 가야지, 그냥 가면은 진짜 돈 벌 수도 있겠지만 못 벌 확률도 있거든요, 농장 일이라는 게. 그래서, 어, 무조건 농장 가면 돈 번다 그 생각은 안 하시고, 농장 가서 그냥 경험하고 온다, 세컨 따고 온다 그 생각을 하고 가셔야지 멘탈도 좀 더 잡기도 쉽고. 언제쯤 가면 좋을지에 대한 것은 농작물마다 지역마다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래에 제가 첨부해 놓은 Harvest Guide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그래서 저는 시티 생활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농장으로 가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농장이란 게 진짜 힘들어요. 다음 질문. 호주 생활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토님 주관적인 시각에서 가장 멋진 워홀러와 가장 안타까웠던 워홀러가 있나요? 가장 안타까웠던 워홀러는 정말 그냥 돈만 보고 오는 사람들 있죠. 호주에 가서 뭐 일하면 시급도 세고 돈도 많이 주고 그러니까 돈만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돈을 보고 호주 온다는 거는 약간 인생의 낭비가 아닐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 일 년 동안 진짜 돈도 돈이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, 돈보다 더 뭐랄까, 아, 개인적인 가치관에 따라 다른 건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돈보다 이제 좀 더 추억을 많이 쌓고 정말 평생에 한 번 있는 기회잖아요, 호주 워킹홀리데이라는 게. 그래서 그 시간을 너무 돈에 얽매이지 않고 잘 썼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너무 돈만 바라보고 호주 온 사람들이 되게 안타깝다, 그렇게 항상 느껴지고 있고요. 그리고 가장 멋진 워홀러, 가장, 가장 멋진 워홀러는 제 생각으로는 음, 두려움이 없는 사람. 음. 사실 워홀 온다는 것 자체가 되게 다 용기 있고 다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중에서도 오는 것뿐만 아니라 와서 이제 행동하는 것도 정말 두려움 없이 이것저것 다 경험해보고 해보고 이것저것 우여곡절도 다 겪어보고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을 몇 번 만나봤는데 항상 느껴요. 그런 분들한테 뭘 해도 성공하겠구나, 뭘 해도 다 잘하겠구나. 딱 한 사람만 지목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게 정말 많은 사람을 봐왔고 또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정말 다 멋있게 살아가더라고요. 이 일 년이라는 시간을 정말 알차고 보람차고 의미 있게 다들 보내고 가시는 분들, 그분들이 제일 멋있는 사람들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다시 바람 불고 있어. 두 번째는 외국인 친구들과 친해지는 아톰님만의 노하우나 꿀팁 있으면 알려주세요. 노하우나 꿀팁? 사실 제가 막 친근하게 막 다가가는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제가 생각하는 노하우는 외국 애들이 적극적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. 그래서 먼저 자신이 다가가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먼저 말 걸고, 예를 들면 뭐 주말에 뭐 했냐, 뭐 오늘 뭐 어땠냐 그런 식으로 사소한 거 물어보고 막 그러다 보면은 말도 주고받게 되고 좀 더 친해지게 되고 뭔가 자연스럽게
뭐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뭐 환상!
자연스럽게 그렇게 말을 걸면서 친해지는 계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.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먼저 다가가라. 어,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. 외국 친구들이랑 친해질 때. 세 번째, 호주에서의 연애는 사실, 사실 지금 현재 여자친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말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<laughs> 질문인데, 지금 여자친구 만나기 전에 제가 호주에 처음 와서 영어도 잘 못하고 그럴 때 한국에서부터 펜팔을 하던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랑 이제 펜팔 하면서 그 친구 이제 골드코스트에 살았고 저는 브리즈번에 살았, 그 친구를 보러 갔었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만나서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커뮤니케이션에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. 만나서 놀고 또 몇 번 더 만나서 놀았어요.
그렇게 이제 썸 아닌 썸? <laughs> 그런 걸 타다가 아, 도저히 그 언어의 장벽을 못 넘겠더라고요. 제가 약간의 회화 실력만 있었어도 지금 그 친구와 좀 잘, 어쨌든 영어 회화 실력이 너무 없어서 조금 썸으로 그렇게 끝나버린 게 있고요. 지금 이제 한국 여자친구분이랑 사귀는데 농장에서 만났어요. 농장 쉐어하우스가 러브하우스라는 그런 속칭이 있거든요. 말 그대로 농장에서 커플이 안 되면 진짜 너 자신한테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할 정도로 농장 로맨스는 정말 말도 안 됩니다. 가만히 있어도 이제 마음이 두근두근거리고 들끓어오르고, 진짜 농장 가신다면 꼭 농장 로맨스 해보세요. 진짜 재밌기도 재밌고 한국에서 만들 수 없는 추억 있잖아요, 그것도. 그래서 지금 저는 그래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에 만나서 현재까지 지금 잘 만나고 있습니다. 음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 다음, 호주 발음 미리 듣고 공부하고 싶은데 아토님께서 즐겨보시는 호주 유튜버가 있나요? 저는 호주 사라님, 호주 사라님 영상을 보는데 호주 사람 아니고 호주 사라. 그분이 이제 브이로그 형식으로 호주 사람인데 한국에서 이제 생활하는 것도 올려주시고 또 영어로도 다 올려주시고 그러니까 호주 사라님 채널 참고하시면은 되게 재밌을 거예요. 보는 것도 재밌고 호주 억양도 배울 수 있어서 저는 호주 사라님 자주 챙겨봅니다.
왜 이런
영상 편집은 어떻게 배우시고 얼마나 배우신 건가요? 사실 영상 편집은 따로 배우진 않았는데 그냥 프로그램 다운받고 유튜브에 검색하면은 이제 강의 영상이 많이 뜨잖아요. 그런 거 몇 개 보면서 제가 효과 넣고 싶은 부분은 또 따로 또 찾아서 보면서 효과 중간중간에 넣고, 그래서 일단 편집 시간은 되게 오래 걸리긴 걸려요. 다음, 호주 가기 전 영어 회화는 얼마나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 저는 준비한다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한 두 달? 두 달 했는데 일빵빵이라는 팟캐스트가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프렌즈라는 시트콤으로 막 설명해주는 건데 되게 재밌고 쏙쏙 들어와요. 근데 Can I get some powerade, powerade? 백패커 자체에서 일자리를 주선해주기도 한다는데 사실인가요?
첫째 경험, 둘째 돈, 삼째 영어, 사째 놀기. 이상하네.